사운드 백십오.
적 확인. 백이십.
소음기.
바이디. 바위 죽었고.
그거 아니야?
저거 파밍 할 것 같거든? 교전해봐. 도핑. 노핑. 파밍 할 것 같거든. 소음기 새끼가.
아니야.
사 왔다 왔다 왔다. 빨리.
아이씨, 야, 탄이 없어서 못 쏘잖아. 뛰어.
기절. 태그 태그.
오브젝트도 말해줄래?
그냥 도로 한가운데야. 바위. 도로 한가운데 쪽 바위. 콜마인에서 나왔으니까 친구 올 거야. 너 그냥 암살, 암살해줘. 나 혼자 움직여볼게. 모빌 S.
확인.
클.
나이스.